무당에게 기도는 어떤 의미일까?
눈물이 흘러
강화 외포리 허공을 찾은 별상 마마궁과 신하들.
사랑 사랑 사랑이여 닦아도 흐르
사람들이 다니지 않는 이런 곳들을 찾아 왜 기도를 할까?
우리는 이렇게
기도를 열심히 해야 신령님께서 감흥을 주신다고 하니
우연히 만나 사랑하고
이 산천 저 산천을 찾아다니며 기도를 한다고.
하나 됐지만 서로 다른 길을 가나
특히 인적이 드문 곳에서 기도는 감흥의 강도가 더욱 세다고.
되어 가나 봐. 다시는 볼 수
물론 이 의견에 반대 의견도 존재하겠지만
너무나 사랑했는데 우리
조용한 곳이 신의 말씀을 듣기에는 최적이 아닐까. 그렇다면 기도에는 목적이 있을까? 이번 강화도 기도를 통해 별상 마마궁과 신하들은
우연히 만나 사랑하고
막힌 문전을 열어 손님들이 들게 하는 데 있다고 했다.
서로 다른 길을 가나 봐. 난 맘이
또한 오시는 손님들의 어려운 점을 해결하는 데는
다시는 볼 수 없는 이 너무나 사랑.
기도만큼 좋은 게 없다고도 했다.
우리 사랑 눈물인가봐.
바로 신명의 뜨거운 감흥으로 신발 좋다, 영검하다, 잘 맞춘다는 말을 계속 듣기 위해서라고.
사랑 눈물인가봐.
그래서 무당에게 기도는 보약보다 더 중요한 일상이라고.